안녕하세요. 오늘의 요리는 마늘 삼계탕을 만들 거예요. 닭을 깨끗하게 손질한 후 소주를 희석시킨 물에 담가 놓습니다. 30분 후 닭을 깨끗하게 씻어 놓습니다. 쌀뜨물을 붓고 끓입니다. 인삼 4뿌리를 깨끗하게 씻어주세요. 사이사이 흙 같은 거는 이런 칫솔로 닦아주니까 좀 깨끗하게 닦여지더라고요. 제가 팔에 엘보가 오늘부터 엘보에 좋은 한약을 먹는데요. 두 번째는 딸이 시켜줘서 왔는데요. 사은품으로 인삼이랑 황기가 왔더라고요. 인삼이랑 황기 보니까 삼계탕 생각이 나서 애들 해주려고 세척하는데 사은품이라도 인삼이 실하니 좋네요. 다시마에 통후추 1스푼, 황기 2뿌리, 파뿌리 반 컵을 넣고 다시마를 만들어 놓습니다. 손질한 닭 속에 인삼 1뿌리, 마늘 4쪽, 대추 2개를 넣습니다. 칼로 살을 조금 찢어 놓습니다. 겉에 있는 껍질 부분에서 찢어야지 안에서 찢어지면 잘 안 찢어져요. 그 안으로 다리를 놓고 X자 모양으로 만들어주세요. 물이 끓으면 다시마를 넣고 만들어 놓은 닭을 넣습니다. 처음에는 다리가 있는 쪽으로 놓고 끓여서 30분 정도 끓였어요. 끓이면서 올라오는 불순물은 다 제거해 주세요. 뒤집어서 20분 정도 끓이니까 저는 알맞게 끓여졌더라고요. 다 익은 닭은 뚝배기에 옮깁니다. 뚝배기에서 한 번 더 끓인 후 파를 올리면 맛있는 마늘 삼계탕 완성이에요. 저는 닭을 잘 안 먹어서요. 잘 안 먹기보다는 거의 안 먹어요. 그래도 맛은 어떤가 하고서는 좀 보려고 조금 먹어봤는데요. 살이 정말 적당하게 딱 익은 게 맛있더라고요. 저는 이런 고기 요리하면은 다른 것보다도 잡내에 되게 민감하거든요. 그래서 맛을 보는 이유는 잡내가 나나 안 나나 확인하려고 맛을 보는데요. 진짜 잡내가 하나도 없는 게 맛있네요. <laughs> 요즘 바이러스가 점점 더 확산되고 있어. 저는 아예 안 나가고요. 이런 것도 인터넷으로 시켜서 해주고 있어요. <laughs> 그래도 싱싱하니 정말 맛있게 됐다고 애들들이 다 잘 먹었어요. 면역력도 기르면서 영양가 있는 마늘 삼계탕 맛있게 끓여 드세요.